아따. 요 봉숭아 다 빼삐네.
다 뺐네.
잘 있었나? 잘 있었어.
어휴, 그래, 그래, 그래. 아이고, 그래. <laughs> 응?
잘 있었어.
응? 잘 있었어.
자, 이거 어머니 드릴 거.
뭐 또 그렇게 사가 오노? 아이고 참이나 진짜. 덕구야, 덕구야.
예, 아유.
어떻게 됐네?
몇 시 되네? 덕구야. 에헤. 아, 북대는가 봐요.
봐, 볼게.
가는 같네.
덕구야, 손님 오셨다.
에헤.
어디 있다.
일로 와라, 일로 와라, 이리 온다. 아, 들어온다.
어디 있어?
아이고, 주무셔요.
일로 와라. 알아, 형님 오셨다.
아니, 아침에 뭐 산에 갔다 하더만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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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숨 자.
자, 이거 제가 무슨 그 사유로 근 한 달 만에 이리 왔습니다. 이게 오랜만에 이게 오다 보니까 얘네들이 좋아서 그런지 이거 꼬리는 흔드는데 지지 샀네요. 이 녀석이 달밭골을 지키는 대장입니다. 대장. 일명 경비라고. 자, 이 들어오니까 이렇게 지금 덕구가 해놓은 거 이렇게 들깨 또 이렇게 배서 이렇게 세워다 놓고. 자, 얼마나 오면 한번 달밭골을 한번 살펴볼까요? 저희가 오면서 나름대로 이렇게 좀 어머님 좋아하시는 거 이렇게 좀 사왔습니다. 단팥죽이랑 통단팥이랑 바나나 우유랑 바나나랑 이렇게 좀 사가지고 왔습니다. 여기도 짐이 많았었는데 짐도 좀 싹 치우고, 그리고 또 보면 여기 요 방문 앞에 보면 이렇게 짐이 상당히 많았었는데 깨끗하게 치웠네. 싹 치웠어. 자, 우리 구독자님 한번 보십시오. 이 120년 된 집이 믿어지십니까? 여기는 나름대로 보수를 좀 했네. 발랐네, 이렇게. 흙을 발랐어. 아, 원래 여기 있던 이 물건이 여기 있었는데 여기에서 저쪽으로 싹 치우네. 치우고 이쪽으로 좀 정리를 해가지고 나름대로 훨씬 또 그게 보이네. 아, 그래도 나름대로 조금은 변화를 줬네, 이게 보니까. 제가 그 안 온 사이에 조금 변화가 있었네요. 조금 짐이 조금 치우고 깨끗해진 것 같기도 하고 좀 넓어진 것 같기도 하고 왠지 그런 또 느낌 드네요.
카메라 찍 말고 이게 찍으라니까 이거.
아따야. <clears throat> 배추 많이 갖다 놨네. 이 배추, 달밭골은 배추가 없으면 안 되기 때문에 배추 많이 해놨고, 아따, 나무. 이야, 나무 많이 해놨네. 그동안 일 많이 했네. 겨울이 이제 서서히 오기 때문에 이게 덕구씨가 나무를 많이 해놓은 것 같습니다. 많이 해놨어. 땔감도 많이 이렇게 준비를 해놨고, 이런 장가지도 많이 갖다 놨고, 큰 나무 이런 것도 뚱치도 많이 갖다 놨고, 그동안 일 많이 했네. 일 많이 했어. 요 제피도 많이 말려놨고, 이거는 뭐야? 저까지가 한 동이고, 여기가 또 한 동이거든요. 이게 오리지널 그 옛날 그 임진왜란 시절에 임진왜란이 아니고 6.25 시절에 맞나? 그때 그 무렵에 지은 그 집입니다. 이게 120년 된 집이라 그런지 많이 참 세월의 흔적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삭아가지고. 그죠? 이 집이 그 옛날 덕구씨 내가 했던 여기 담배도 말리고 했던 그런 오래된 그런 그 옛날 집입니다. 여기 이 건물을 지금 저 일부 저 위에 보면 지금 내려앉고 있거든요. 근데 워낙 오래돼 가지고 그 사실은 영양군에서 여기 조금 이렇게 그 조금 보호 차원에서 이렇게 요 수리차 이렇게 한번 견적을 내보러 왔다가 여기는 도저히 손 못 댄다 이래가지고 두 손 두 발 들고 나간 적이 있습니다. 그 정도로 오래된 집이기 때문에 어떻게 손대 닿으면 여기는 그냥 그대로 막 싹 이렇게 무너뜨려 가지고 새로 집을 지어야 할 그런 처지이기 때문에 여기는 도저히 그게 안 됩니다. 어떻게 뭐 따로 뭐 집을 수리 보수는 안 됩니다. 이게.
아, 참. 와. 요즘도 이런 집이 있다는 게 진짜 뭐 거의 골동품입니다. 진품 명품에 나올 만한 그런 집입니다, 이게.
네, 지금 어제 하다 말았어? 아, 그게 무지하게 많은 모양이구나.
안녕하세요.
아, 예.
오셨어요?
수고하신다.
아이고, 별 말씀을.
아이고, 신도. 한 여럿이 사주고 신이 얼마나 많은데 자네 사준 걸 그래도 신이 참 좋아.
내가 신발 안 사드렸는데.
왜 그거 저 집에 있었는데 신발 한 컷 샀는데 왜?
나 신발 사드린 적 없는데 신발은 안 사.
신발 어디 그 신발 좋다고요?
이거는 막 신발이 막 지금 뭐 무거워.
가벼워.
무거워, 얘.
무거워.
무겁고
그거 말고 뭐 신발 없습니까?
있어, 저 있어. 진짜 저 있어.
그거 뭐 신발
신발장이에요.
가벼운 거.
진짜. 덕분 어디 갔노?
면도하러 갔어요.
아,
쌤이 좀 나가지고 좀 깎아렇게 했어요.
엄마 이거요, 이거.
그것도 맨 그 신발이래.
예?
무슨 종이가 그렇게 싸? <laughs>
10개?
10개에 5만 원. 퍼지도 않은 거 있잖아, 왜. 이렇게 딱 머리 딱 오므라진 거 있다, 이거.
그래. 그래.
그게.
어.
10개에 5만 원 주고 안 팔았대. 다 노나 좁혔대, 저번에.
아, 팔로 갔는데.
무슨 종이가 그렇게 싸?
팔로 갔는데.
그지 몰랐겠다, 읍내는.
응, 어.
뭐라고 지심한다.
이거지, 얘.
어.
요 산초
예, S 프라임.
시내 이게.
S, S.
담배를 살 줄 아나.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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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프라임.
이거 뭐지?
알고 있어요.
예, 이렇게 생긴 거예요. 난 깨 들어갈라나, 고문에 갈라나.
아.
그래가지고 고문에 한번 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안 오니까 안 가실라 하는 거야.
가격이 이거 빠졌구나.
혹시 안 가면 내 남으려고 또 연장 톡하고 뭐 다 챙겨놨어.
자가는 싣고 왔어요.